매실을 사왔어?
20kg.
음, 음.
이거 한 박스가 5kg씩 네 박스.
아, 그리고 설탕도?
설탕을 이제 이것도 20kg 샀는데 20kg에서 10kg만, 1kg만 빼고는 다 들어가 이게.
음. 아, 똑같이, 거의 똑같이.
1대1로 하니까.
매실이 좋네. 이게 순천 매실이라고?
응, 관양.
음, 음,
관양이 원래 유명해.
매실이?
예.
음,
그 씻으면서 이것도 다 띄어야 돼.
꼭지를, 음,
예. 그러니까 일이 많으니까 이걸 씻어 놓고 물 빠질 때까지 이거 손질 다 해야 돼.
음, 음. 물로 깨끗이 우선 씻어줘.
응, 깨끗이.
그 꼭지도 다 떼어내고, 음,
응. 이거 다 손질해야 돼, 이렇게.
음.
하나하나. 말강물이 나오게.
이거 몇 번이나 헹궈?
세 번.
아, 세 번 정도? 그렇게 꼭지를 다 다듬어야지.
응. 꼭지를 하나하나 다 손질해야 돼.
음, 꼭지가 떨어진 것도 있네.
응. 딸 때.
음.
어쩐디는 이거 다 제거해 해서 나온 데도 있어.
와, 이거 다 따듬었어?
응.
어.
이거 5kg 담아야지.
아, 우선 5kg 담는 거 보라고?
응.
음, 병에다.
이걸 담아. 매실 담았던 통이거든.
음, 음.
그래서 담아.
거기다 담아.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5kg 담는 걸 보면 알 수 있겠네.
응, 똑같으니까.
어, 1대1로.
응. 1대1로. 이래서 이제 설탕을 부어줘.
아, 그렇게 좀 담고, 중간중간 설탕을 붓고,
응. 응. 이렇게 부어줘야지.
음,
이게 3kg씩이니까 요 설탕이 한 푸도에.
아, 설탕이. 음, 이렇게 채워주고 또 매실을 넣고,
또 매실을 넣고.
이렇게 매실을,
매실은 이게 다 들어가면 5kg거든.
음,
그러니까 설탕도 5kg를 부어주면 돼.
음. 이제 켜켜이 이렇게 넣어줘. 그러면 한 병에 5kg 다 들어가겠네?
들어가, 이거 5kg짜리.
여기에? 아, 병이?
그러니까 들어갈 만큼 이렇게 채워.
어. 그럼 다섯 병, 아니, 네 병 나오겠네? 음,
이거 이제 3kg 설탕이 들어갔으니까 2kg 더 넣어줘야 돼.
2kg 더 넣어주고.
이제 여기다
음,
이게 다 들어가. 이제 흔들고 녹고 그러면 다 넣어줘야 돼.
음,
하여튼 5kg를 설탕을.
음, 음, 그렇게 흔들면 또 들어가는구나.
이게 사이사이 다 들어가. 이거 5kg짜리. 또 놔두면 녹으면 하여튼 5kg를 넣어줘야 돼.
음,
이게 매실이 5kg니까.
음,
이게 설탕이 녹아내리면 또 5kg를 채워줘야 돼.
음,
이게 3kg짜리니까 1kg만 남기고 다 부어줘야 돼.
음,
이제 쏙 들어가 불거든.
음. 그렇게 다 넣었네, 5kg. 이게 20kg 다 담았구나. 이렇게 네 병에다가. 어. 그래가지고 이거 언제 매실을 빼내?
300일.
300일. 어.
석 달 열흘.
아.